안녕하세요. 하나회원권TV의 김상학입니다. 전국 골프 회원권 시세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9월 29일 현재 전국에서 거래되고 있는 100여 개 주요 골프 회원권 평균 시세는 2억 4천만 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소폭, 아주 소폭 하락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대별로는 초고가대는 매물이 거의 나오지도 않고 매수도 그렇게 달라붙지 않는 상황이고요. 고가대 같은 경우는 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거래도 거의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가대 같은 경우는 3에서 4% 정도 하락을 했고요. 저가대는 오히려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골프 회원권 시세는 추석 전에 항상 시세가 주춤했습니다. 이번에도 시세가 초고가, 고가대 회원권을 제외하면은 보합세 내지는 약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7, 8월 그 여름 비수기 수준으로 거래량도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9월 달에는 아무래도 그 거래량이 늘어서 시세가 약간 소폭 상승하던지 보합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거래량은 너무 지금 미비한 수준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회원권이 폭락하거나 그렇지는 않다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도권 시세 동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부권 평균 시세는 2억 6,500만 원이고요. 지난달 대비 한 1.5% 정도 하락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같은 경우는 2억 7천만 원 중반까지 떨어졌고요. 기흥은 2억 6천대 초반, 남서울도 3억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나인홀 증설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던 자유CC 또한 매수세가 실종되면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에 뉴서울은 좀 하락할 것으로 보였는데 법인 매수가 유입되면서 3억 7천만 원 유지하고 있고요. 수원CC 또한 법인 매수의 유입으로 2억 1천 중반까지 떨어졌다가 2억 2천 중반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북권의 서울CC와 한양CC는 약보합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에 클럽하우스 증설이 예정되어 있어 시세가 그렇게 생각처럼 하락할 것 같지는 않고요. 또 그 증설 비용을 여태까지 서울CC에서 보유하고 있는 비용으로 잉여금으로 증설을 할지 아니면 회원들의 분담금을 걷어서 증설을 할지는 추후에 결정하겠지만 하여간 호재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고가 회원권 중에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레이크사이드는 법인 매수가 유입되면서 14억 5천만 원까지 거래되면서 한 달 만에 1억 5천만 원이 상승을 했고요. 아시아나 또한 8억대 중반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반면 신원 화산은 보합세를 보이고 있고요. 오히려 화산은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12억 한 5천이라고 그때 말씀드렸는데 12억은 무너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스트밸리 남촌 남부 매물은 거의 없는 상황이고 매수자들도 그냥 대기만 하고 있는 상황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급격히 상승을 하다 보니 20억이 넘어가면서 매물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폭 하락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제 생각은 20억 정도 선은 무너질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초고가대 회원권 매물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다고 해서 시세가 올라가는 것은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분위기를 보면 뭐 회원권 시세가 그렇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보합세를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 떨어질 조짐 보면 법인에서 바로 <laughs> 매수를 하다 보니까 시세가 그렇게 크게 하락하진 않는데, 우선 떨어진다고 보면 우선 많이 올라갈 것들이 많이 떨어지긴 하겠죠. 그 뭐 워낙 산이 높다 보면 골이 깊다고 하듯이 약간 그런 건 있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세가 하락한다면은 금융권, 증권사라든지 은행권에서 제일 먼저 팔 겁니다. 그때는 정말 하락세가 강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금융권에서 지금 뭐 매각한다는 조짐도 없고, 그렇다고 매수하는 것은 다 보류를 해놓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